첫 경연에 우리가 3위를 했네.
이번에는 떨어지지만 않았으면 좋겠어.
저는 이번에 제 마음속에 1위예요, 우리가. <laughs> 내 마음속 one pick이야.
근데 약간 우리
저번에 약간 그런 느낌이었잖아. 우리만 약간 컨셉을 전달 못 받은 느낌. 약간 주제를 전달 못 받았어.
주제를 전달 못 받은 느낌. 방송의 주제를 <laughs> 전달 못 받은 느낌.
걸크러쉬였는데 우리만 약간 요정이었어. <laughs> 약간 그런 느낌.
이번에는 우리가 이제 마마를 준비했다면 그분들은 이제
세계 무대를.
막 갑자기 막 리포트 내려오고 이런 거 아니죠? <laughs>
그 최고는 언니 발가락이었지.
아, 발가락 개인기를 좀 연구할까 봐.
어디 가서 해도 먹혀 그거.
발가락으로 과자 크기.
괜찮은데? 근데 누가 먹어요? <laughs>
표정 언니가.
퀸덤을 통해서 나의 개인기 발견. <laughs> 방스 방스 방.
최고였어. 그렇게 희열이 있었던 순간은 2019년이 최고였을 거야.
그 발가락으로 뺏어가서 발가락으로 뛰는 그 모습을 잊을 수 없어. <laughs>
정말 충격적일 것 같아요. 방송에 안 나왔으면 좋겠어. <laughs>
We are K-pop, Mnet.